응.
오, 대, 대박이다. 진짜. 어찌냐. 엄마 닭가슴살 먹어요.
자,
아빠 닭가슴살 먹어요.
야, 꼬물이, 너 그거 빨아먹지 마. 응.
꼬물이도 닭가슴살 먹어요. 대박이에요. 이빨 몇 개 없는데 저걸 먹고 있어요. 나 너무 사료도 잘 안 먹는 것이. 닭가슴살 먹으러 합류했어요. 대박입니다요. 어휴. 누가 그래. 진짜. 아빠가 나한테 맞았어요. 나보고 말하지 말래요.
정신없잖아.
어, 너무 귀여워요. 둘, 세 명. 어머, 우리 꼬물이. 뭐 하고 있어요, 꼬물이? 우리 꼬물이 진짜 환장하네, 환장해. 아이고, 빨아서 먹고 있었어요.
지가 뜯어먹네.
어머, 세상에, 우리 꼬물이. 큰일이다.
잘 먹지?
음, 잘 먹는데 먹여도 된가 모르겠다.
응. 이거 뭐야, 이거 환장하고 먹는다니까.
이제 사료 안 먹게 생겼네.
야, 너 기다려.
사료 안 먹게 생겼어.
그게 내 말이.
꼬물아,
고기 맛을 알았어.
꼬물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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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.
어, 우리 꼬물이 진짜 잘 먹어. 야, 너 근데 고기 먹으면 안 될 텐데, 아직.
응? 아니, 괜찮더라고.
괜찮대?
응?
봤어?
아니, 소화 잘했어요. 지금 며칠째 지금 먹는데, 이렇게 좋아한디요. 안 줄 수가 있는가?
음, 어떡해, 진짜.
야, 기다려. 이거 환장해.
아빠 먹어야 돼, 이제. 아빠 차례야.
응,
이제 안 먹을란가 보다, 꼬물이.
안 먹기는. 고기 처먹고 먹어야. 여기 있는 거 봐봐. 지금 고기 처먹, 처먹고 먹잖아. 지가 알아서 먹여.
지가 먹어?
응.
어떡해.
여기 있는 거 지가 다 먹었어. 엊그저께도.
정말?
응, 일어나.
아이고, 우리 꼬물이 어찐다냐. 응?
응, 자.
꼬물이 열심히 먹고 있구만요.